안녕하세요. 이사공오공공일 아이씨티 융합디자인학과 양안숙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침에 한 일곱 시 반에 일어나서 한 시간에서 한 사십 분 정도 조깅을 하고요. 어, 점심시간에는 남편 가게 가서 오후 세 시까지 일을 도와주고 세 시 이후에는 제 일과를 시작합니다. 그림도 그리고 과제도 하고. 이제야 내 인생을 살 시간이다라는 마음으로 단순한 졸업장을 위한 것이 아니라 디자인이라는 창의적인 분야에서 보다 의미 있게 배우고 젊은 세대와의 소통하면서 나를 더 확장하고 싶었습니다. 첫 번째 남편은 적극적으로 후원을 해주셨고요. 애들은, 자녀들은 어, 엄마 디자인학과인데 힘들 텐데 하는 그런 말이 있었고, 주변 사람들은 아, 정말 멋지시다. 대체적으로 감탄하는 사람들이 많았고요. 다른 사람에게 내가 용기를 주는 것 같은 존재가 되는 것 같았어요. 전공 수업을 제대로 내가 따라갈 수 있을까 하는 걱정이 있었고요. 새로운 환경에서 동기들은 아직 젊은데 이십 대인데 잘 소통할 수 있을까? 그리고 교수님하고도 관계가 원만할 수 있을까? 그런 걱정과 염려가 있었습니다. 네. 창작에 대한 열정이 제 마음속에서 항상 꿈틀거리고 있었고요. 자신의 아이디어를 전달하고 싶은 표현이나 욕구 이런 게 굉장히 저는 강해서 디자인을 전공하는 동기가 되었습니다. 제가 사실 무릎 수술 관계로 입학 때 바로 오지 못하고 약 한 달 한 이 주 후에 어, 수업을 들어왔는데, 첫 번째 수업이 김소은 교수님의 색채와 미디어였는데 딱 들어서는 순간 전부 다 이십 대이더라고요. 그래서 허, 어머나 이거 어떡하지, 내가 이거 해낼 수 있을까 그랬는데 그 교수님께서 너무나도 사랑으로 저를 많이 할 수 있다고 자신감을 불어넣어줬습니다. 당황스러웠죠. 내가 아 이거 용기만 가지고는 안 되겠구나. 이 젊은이들보다 제가 한 열 배는 백 배는 더 노력을 해야 따라갈 수 있겠구나. 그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어려웠죠, 당연히. 한 번에, 지난번에, 어, 사월 한 중순쯤에 순간 내가 멈춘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뇌 혈관까지 엠알아이까지 해서 다 검사를 했는데 교수님께서 포모도로 기법이라고 이십오 분 집중, 오 분 휴식 이런 식으로 뇌 과부하 예방을 하라고 그렇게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무조건 한꺼번에 몰아서 하지 말고 여러 날에 나눠서 복습하는 수업 노트를 정리하면서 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일 학년 때 기초 입체 디자, 디자인이라는 수업이 있었는데요. 그 김수환 교수님이라고, 그 교수님께서 항상 학생들이 있는 공간이 아니어도 옆에 가만히 서서 남들이 들리지 않게 아, 할 수 있다고 제가 걱정을 하면 제 부모님 같은 연배신데 충분히 하실 수 있다고 항상 그렇게 따뜻한 말을 해주시고 용기를 저한테 주셨어요. 그래서 이 고래도 춤춘다고 저도 <laughs> 거기에 많이 예, 위안이 됐습니다. 과제 같은 경우는 제가 아이디어나 스케치, 자료 조사 등을 기록하고 참고 자료도 보면서 어, 실행하는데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고 실행에 옮기면서 자꾸 다듬어 갔어요. 그리고 온라인 수업 같은 경우는 용어 정리 노트를 어, 만들어서 요약해 놓고 하루 사십 분 이상 항상 반복 복습을 했습니다. 어, 시작하시는 그 용기 덕분에 디자인계에 정말 멋진 시선과 경험이 들어오고 기억나지 않으면 천천히 다시 익히시면 됩니다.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항상 변화는 늘 있는 거고 늘 배우는 태도가 곧 기회의 문을 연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해볼수록 강해지고 끝까지 해내는 사람이 성공합니다. 끈기와 노력이 답이다. 앞으로 꿈은 대학에서 배운 걸 바탕으로 제 삶의 이야기를 담은 디자인 작품을 만들고 전시회를 하고 저처럼 인생을 돌아보며 새로운 길을 찾는 분들에게 영감을 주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학교에 오세요. 사랑합니다.